샬롬, 복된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38절부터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하게 여기시면서 무덤으로 가셨다. 무덤은 동굴인데 그 어귀는 돌로 막아 놓았다. 예수께서 돌을 옮겨 놓아라 하시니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다가 말하였다. "주님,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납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고 내가 네게 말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이 그 돌을 옮겨 놓았다. 예수께서 하늘을 우러러보시고 말씀하셨다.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내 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해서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외치시니 죽었던 사람이 나왔다. 손발은 천으로 감겨 있고 얼굴은 수건으로 싸매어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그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마리아에게 왔다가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대 사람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몇몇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가 하신 일을 그들에게 알렸다. 아멘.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것에 대하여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믿으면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마르다도 마리아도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다는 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 믿음 없음을 예수님은 비통히 여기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우리 안에 믿음이 있는지, 우리는 날마다 내 안에 믿음이 있는지를 시험해 봐야 합니다. 내 안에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그런 믿음 없는 우리를 보시고 비통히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내세에 일어날 일만 믿는 믿음이 아니라 현실에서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나사로의 무덤에 돌문을 옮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을 들은 마르다는 예수님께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고 벌써 썩은 냄새가 납니다. 그런데 뭐 하려고 무덤에 돌문을 옮겨놓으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라고 마르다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답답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마르다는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또 새벽기도, 때로는 유튜브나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많은 말씀을 듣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믿음이 되어야 되는데 믿지 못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늘 하루 동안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내가 믿은 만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돌문을 옮겨놓자 예수님께서 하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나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예수님의 기도를 하나님은 언제나 들으셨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언제나 듣고 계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소리내어 기도하시는 것은 믿지 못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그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신 것을 믿게 하시려고 하늘 아버지를 찾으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나사로야, 걸어 나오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의 그 명령을 들은 죽은 나사로는 살아서 걸어 나옵니다. 얼굴에 붕대를 감은 채 미라처럼 걸어 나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지켜봤던 많은 사람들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도 죽은 오라버니가 살아나온 것을 보고서 놀랬습니다. 진짜로 죽은 자가 살아날 거라고 그들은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눈앞에서 나사로가 살아나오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은 하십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죽은 것들이 있습니까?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계십니까? 물질이 죽었습니까? 죽은 것들을 향하여서 명령하시길 바랍니다. 살아서 걸어 나오라, 살아서 움직여라 라고 명령할 때에 믿음으로 간구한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리아를 위로해 주러 왔던 많은 사람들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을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을 보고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몇몇 사람들은 그 일을 바리새인들에게 알리려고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사건을 보고서도 믿는 자가 있는가 하면 믿지 못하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일어난 일들을 보고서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지 못하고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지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믿는 자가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믿기만 하면 죽은 것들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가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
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합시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